안녕하세요. 2022년 20주차 해운 및 선박시장 운임비, 선가의 변화 및 벙커유에 대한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첫 번째는 유조선 운임비입니다. VLCC 하루 운임비는 22,500달러, 수에즈막스급은 19,000달러, 아프라막스급은 23,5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수에즈막스급은 1,000달러 하락, 아프라막스급은 1,500달러 하락하였습니다. 탱커 시장은 세계 경제의 급냉과 중국의 봉쇄 지속 등으로 원유 수요 감소에 따라 운임비는 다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원유 수요가 급격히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므로 유조선 운임비는 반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둘째는 벌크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프사이즈급은 34,000달러, 파나막스급은 24,000달러, 슈프라막스급은 27,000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케이프사이즈급은 2,000달러 상승, 파나막스급은 1,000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벌크선의 운임비, 파나막스 사이즈 시황은 케이프사이즈 수요 상승에 따른 심리 개선 및 인도향 석탄 수요 강세, 남미 곡물 물량 지속에 힘입어 상승하였으며, 케이프사이즈 시황은 유럽 및 인디아향 석탄 수요 유입과 중국 노동절 연휴 이후 선박 운항 재개 활동 증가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셋째는 LPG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PG 운반선의 선박 사이즈별 운임비를 살펴보면 84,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55만 달러, 6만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120만 달러, 38,000 큐빅미터급은 월간 운임비는 94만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월간 운임비는 84,000 큐빅미터급은 5만 달러 상승, 6만 큐빅미터급은 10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넷째는 LNG 운반선 운임비를 살펴보겠습니다. LNG 운반선의 스팟 운임비를 살펴보면 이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6만 7,500달러, 웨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7만 5천 달러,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의 TFDE는 11만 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LNG 운반선의 운임비는 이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7,000달러 상승, 웨스트 오브 수에즈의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은 2만 달러 상승, 15만 5천에서 16만 5천 큐빅미터급의 TFDE는 2,000달러 상승하였습니다. LNG 선박의 스팟 운임비는 지난주에 이어 유럽연합의 천연가스 수요 증가로 상승하고 있으며 하반기를 넘어서면 재고 확보를 위한 수요와 투기 수요까지 발생하면서 천연가스 가격 상승과 선박 운임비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섯째는 선박 신조 선가를 살펴보겠습니다.
VLCC 300K의 선가는 1억 1,800만 달러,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8천만 불, 아프라막스급 유조선 110K는 6,300만 달러입니다. 프로덕트 캐리어 50K는 4,300만 달러, LNG 운반선은 2억 2,500만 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선가는 VLCC 300K는 200만 달러 상승, 수에즈막스급 유조선 150K는 200만 달러 상승, LNG 운반선은 100만 달러 상승하였습니다. 한국 조선소의 후판가격 협상이 톤당 10만원 상승으로 마무리되면서 후판가격 상승분이 선가에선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마지막은 벙커유의 가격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 기준으로 HFO 톤당 가격은 652달러, MGO 톤당 가격은 1134달러입니다. 지난주 대비하여 HFO 톤당 가격은 37달러 상승, MGO 톤당 가격은 55달러 하락하였습니다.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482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 가격 스프레드는 92달러로 하락하고 있으며 MGO 가격의 하락이 HFO의 가격 상승보다 크게 형성되면서 두 벙커유의 가격 스프레드는 축소되었습니다. 중국의 도시 봉쇄가 지속되어 선박의 운항이 제한되고 벙커유의 수요가 동시에 감소되면서 세계 경제가 침체기로 전환되는 시점에 벙커유의 가격 변화는 상승과 하락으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 부분도 상승하면서 벙커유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